네, 안녕하십니까. 소프트캠프 다시 한번 제가 저번에 설명했던 부분들이 왜 그런지 한번 다시 한번 차트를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주봉입니다. 주봉. 네. 예, 그리고 BII 지표라고 그냥 큰 대량 거래가 좀 대량 거래가 있는 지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시총이 워낙 낮기 때문에, 네, 그리고 주가의 가격도 뭐 1,000원대 가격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뭐 몇만 원짜리 주식과는 좀 대량 거래의 의미가 좀 다르다고 볼 수가 있죠. 개인이 뭐 예를 들어서 5,000주 사면 엄청난 대량 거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대신에 거래 대금은 그만큼 적으면서요. 네. 자, 일단 일봉을 보시면요. 일봉은 이게 저는 아무리 봐도 얘네들이 주식 가지고 좀 장난을 친다. 네, 장난을 친다. 주식 가지고 자기네들끼리 회사가 잘 되고 못 되고는 중요한 게 아니고, 회사가 잘 되고 못 되고는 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죠. 네. 그렇지만 보시면 이 수많은 윗꼬리들을 잘 보십시오. 네, 수많은 윗꼬리들. 수많은 윗꼬리들. 이때만 그나마 좀 정직한 그 매집이라고 해야 되나요? 정직한 매집으로 보이고, 그 전에는 네. 이 윗꼬리들 보이시나요? 윗꼬리들, 아랫꼬리들, 윗꼬리들, 네. 그 전에 윗꼬리들, 네. 그리고 고점에서 윗꼬리들, 네. 그리고 내려오면서도 뭐 이렇게 윗꼬리들 보시면, 자, 다 고점에서 이것도 윗꼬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 고점에서 중간중간 계속 이런 식의 캔들은요, 사실은 뭐 분봉이나 뭐 1분봉이나 3분봉 가면 이런 모양의 캔들들이 나오죠. 여기도 밑꼬리. 네. 이게 모양만 음봉이지 사실은 두 캔들을 합치면요, 장대 윗꼬리다. 네. 이 두 캔들을 합치면 50%를 <laughs> 누군가가 해먹은 윗꼬리들 보시죠. 윗꼬리들. 네. 주봉을 보시면 해먹은 티가 확 나죠. 네. BII 지표, 즉 대량거래로 올렸다가, 네, 한 번에 쫙 빼버리고, 네, 올렸다가 한 번에 빼고 빼고, 자, 이번에 작전 실패. 네. 보시면 이때도 작전의 실패가 있었습니다. 작전의 실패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올려놓고 팔아먹는 거 보십시오. 보이시나요? 작전의 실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올려놓고 팔아먹는 거. 정말 이게 솔직히 회사는 그냥 상장 폐지만 당하지 않고 좀 주식으로 좀 해먹자 하는 그런 것으로밖에 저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제가 이번 케이스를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사서 올려놨는데, 네, 얘네들이 미처 팔지를 못했죠. 네, 미처 팔지를 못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결국에는 이렇게 다시 재상승 시켜놓고 싹 다 팔았죠. 네, 그리고 중간에 또 해먹고, 네, 상승시켜서 해먹고 팔고, 그리고 또 작게 상승시켜서 해먹고 팔고. 이번에도 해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작전 실패입니다. 실패. 네. 그래서 주봉상 지금 보시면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간 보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간 본다고 봅니다. 네. 이게 그 개인 투자자들 좀 약 올리는 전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윗꼬리들은요. 네. 본인들은 이렇게 윗꼬리 달아놓고 자전거래해서 손해 안 보고, 네. 그리고 막판에 같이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팔아가지고 지금 물려있다. 아까 그 케이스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자, 대신에 그 조건이 있습니다. 얘네들이 올리는 타이밍은 언제냐면요. 지금 얘네들이 매집해놓고 지금 물려있는 구간입니다, 사실. 자, 이때 한번 시도하려고 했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제 실패를 했고요. 캔들이 61이평 위로 올라갈 때 그때 차트의 모양이 좀 좋아지기 때문에 그때 한번 시도를 하니까요. 캔들이 61이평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고 오전부터 뭐 좀 이런 갭이 뜬다든가 하면 그때는 정말 좀 잘 보시고 제가 보기에는 여기 물량들이 얘네가 여기까지는 빼먹으려고 할 거니까요. 1840원 넘어가면 일단은 부분 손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30%, 뭐 30%, 30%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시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예를 들어서 1800원에 30% 걸어놓고 1900원에 30% 걸어놓고 2000원에 30% 걸어놓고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해서 빨리 그 본전 정도 찾고 나오시는 게 맞지 않겠나. 물론 회사는 뭐 어떤지 저도 제가 여기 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캔들의 모양이라든지 이런 윗꼬리들의 어떤 형태를 보면 이거는 그 소프트캠프는 회사는 돈을 잘 어차피 회사 포기하고 주가로 주식으로 좀 중간중간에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모양새를 좀 보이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특별하게 실적이 나아졌거나 뭐 어닝 서프라이즈 그런 게 없는데도 이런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결국에는 이 회사가 직접적으로 해먹는다는 것이 아니고요. 이 부분을 이용을 해서 어떤 개인 세력이 해먹을 수도 있는 충분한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다. 다시 한번 봐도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그래서 61이평 위에 캔들이 올라가면, 네, 61이평 위에 캔들이 올라가면 아니면 61이평이 네, 이런 모양, 네, 캔들을 관통할 때, 과거에 보시면 이제 올릴 때요, 네, 61이평이 캔들을 관통하죠. 항상 보면 그 올릴 때 보면 61이평 위에 캔들이 관통을 하거나, 그러니까 61이평 위에 종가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네, 뭐 하락 추세긴 한데 과거에도 보시면 네, 61이평 위에 캔들이 올라갈 때, 이럴 때 얘네들이 전형적으로 좀 해먹는 자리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그 차트는 얘네들이 그래도 보고, 네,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차트는 만들어 놓고 한다 이거죠. 이때, 네, 보이시죠? 61이평이 돌아가는 시점, 61이평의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61이평이 돌아갈 것 같다는 느낌이 딱 들 때, 네, 그때 얘네들이 보통 이렇게 해먹습니다. 네.
자, 보시면 61일 <laughs> 이게 뭡니까? 예. 어쨌든 캔들이 61일평 위로 올라가면요, 그때부터는 뭔가 좀 냄새가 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때는 정말로 한번 매섭게 올라갈 때가 있을 테니까요. 그때 한번 거의 본전 정도 이상 혹시라도 뭐 기대하지 마시고, 네, 본전 정도 최소한 그 시기에 50% 정도는 털고 나와야 됩니다. 네. 다른 좋은 기업들이 얼마나 많은데, 네. 제 말 명심하시고요. 네, 다음에 얘네들이 파동을 일으킬 때 한번 그때 한번 진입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절대 물타기 하지 마시고요. 사실 61일평 상승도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그나마 이 캔들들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61일평이 상승하는 것이지, 지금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9일, 10일, 앞으로 10일 후면 61일평도 꺾입니다. 네. 그래서 얘네들은 10일 안에 한번 그런 일을 벌릴 수도 있고요. 뭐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제 말을 좀 잘 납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